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제가 아지트 여기를 이사를 한 다음에 뭐 여기 정리를 하느라고 한동안 영상 업로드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다 끝나서 드디어 편안하게 컨텐츠 촬영도 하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그 조립을 하다가 부품이 날아가서 찍지 못한 게 있었거든요. 그게 부품을 찾았어요, 이사 준비를 하다가. 근데 그걸 이어서 지금 찍으려고 했는데, 아, 이사를 하다가 또 이 조립 니퍼를 잊어버렸어요. 지금 니퍼를 내가 지금 어디다가 넣어놨는데 프라모델용 니퍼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조립을 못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은 뭐 조립이 아니고 책 한 권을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는데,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어, 간절하게 만화 잡지 관련해서 좀 리뷰를 해달라고 계속 글을 올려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추억의 만화 잡지 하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아이큐점프 리뷰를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당시에 구십 년대 초반에 아이큐점프하고 양대산맥이었던 소년 주간지 소년챔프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당시에 아이큐점프가 드래곤볼로 인기가 있었다면 이 소년챔프는 슬램덩크였죠. 그리고 타이의대모험, 요게 굉장히 인기가 있어가지고 저도 초반에는 아이큐점프를 보다가 나중에는 소년챔프로 넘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소년챔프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 호, 가격은 천오백 원이고요. 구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에 발행한 책이에요. 아, 여기 슈퍼챔프라고 여기에 타이의 대모험이랑 슬램덩크가 연재가 됐었는데, 사실 이 별책 부록 슈퍼챔프 때문에 소년챔프를 봤던 걸로 기억해요. 이게 꽤 인기가 있어가지고 슬램덩크, 아 이거 슬램덩크 이거는 어, 이 당시에 농구 붐을 일으킨 엄청난 만화였죠. 첫 장을 넘기면 이렇게 광고가 나옵니다. 와, 해태 슈퍼콤 엑스 천육백. 저 이거 게임기 있었거든요. 이게 제가 십육 비트 게임기인 줄 알고 샀어요, 이거를. 이게 엑스 천육백이라고 해서 이 숫자 때문에 이거 속아서 느낌상으로는 딱 십육 비트 게임기 같잖아요. 근데 내용물은 팔 비트 팩이 패미콤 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슈퍼 패미콤이나 메가드라이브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아, 그때 좀 실망을 했죠, 이걸 사고. 제가 이걸 어디서 샀냐면 삼풍백화점에서 샀어요, 그때. 아, 아직도 그 내부가 선명한데 기억이. 그 백화점이 그렇게 될지 몰랐죠, 이때는. 봐봐요, 이 멘트도 구식 게임기는 가라, 꿈꾸던 게임기가 나타났다. 이러니까 이때 내가 이게 십육 비트인 줄 알았어. 이렇게 무선 패드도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운 게임기 느낌이 있, 있었죠. 그래도 신나게 했어요, 이 게임기. 소년챔프의 연재 중인 인기 만화 세 편이 만화 영화로 선보입니다. 아, 사랑의 학교, 아, 스트리트파이터 쓰리는 올 여름방학 극장 개봉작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며, 아, 요게 그거죠. 거리의 무법자 극장판으로 나왔던. 그리고 요거 마법사의 아들 코리, 어, 요것도 티비에서 방영했었죠. 티비 시리즈로 나와서. 신인 만화가상 공모 입상자 시상식. 아, 이분들이 입상자신가 보네. 오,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
야, 애독다 선물 대잔치. 야, 이거 여기 게임기는 슈퍼 패미콤 것처럼 생겼는데 팔 비트 패밀리 게임기, 게임 엔진, 드래곤볼 비디오. 자, 그리고 고행석 작가님의 마법사의 아들 코리. 드디어 코리를 만화영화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년 초 티비를 통해 방영 확정. 아, 스트리트파이터 쓰리 요거죠? 요게 거리의 무법자. 이것도 나름 재밌게 봤었는데. 아, 또또의 비밀여행. 이런 귀여운 그림체의 만화를 좋아해가지고 어, 재밌게 봤던 것 같아. 플라잉 타이거. 뭐, 요거는 그 탑건 같은 전투기 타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내용은, 아, 내용은 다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플라잉 타이거. 신인 만화가상 대공모. 이때는 또 어떤 만화가가 발굴됐을지. 아, 선물 당첨자 발표. 아, 그리고 이상무 선생님의 젓가락 행진곡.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아, 다 내용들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난다. 야구 만화죠. 이상무 선생님 독고탁 시리즈로 유명하신 쿵후 파이터. 그림은 기억이 나는데 약간 그 이현세 작가님 그림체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스토리 작가도 공모를 했네요. 백색 제국. 아, 이 내용 기억 안 난다. 이거 이 만화는 잘 모르겠다. 내가 이때는 안 봤던 것 같아, 소년 챔프를. 그림체는 많이 본 것 같은데. 자, 애독자 엽서. 요거, 요런, 요거, 요거 테이프 케이스. 공테이프에 음악 녹음해가지고 이거 오려가지고 끼워서 붙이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천하일지 하승남 작가님. 이 만화는 또 기억이 나네요. 너의 비밀. 축구 만화인데, 아, 아, 너의 비밀. 아, 이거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여자 아닌가? 여자? 여잔데 속이고 축구하는 뭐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여자인데, 그쵸? 그런 것 같죠?
음, 그러네. 축구하네. 우주전사 하렌. 아, 이것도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사랑의 학교. 아, 사랑의 학교 그림이 좀 안 예뻐서 재밌게 봤던 것 같진 않아요. 대원 프로덕션 작품이라고. 그래서 요게 아까 앞 페이지에서 비디오로 나온다는 그 작품이죠. 아, 헤비메탈 식스. 아, 요건 기억나. 그림이 멋있었거든. 아, 그림 퀄리티 봐요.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터미네이터 같아. 리틀 금두꺼비, 조명훈 작가님. 어, 요거는 잘 모르겠다. 아, 또 그림체 보니까 또 기억이 나네. 야구인 바볼? 비볼. 아, 요것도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자, 이제 맨 마지막 장인데요. 소년 챔프를 먼저 볼까? 슈퍼 챔프를 먼저 볼까? 저는 이거 소년 챔프 살 때 슈퍼 챔프를 먼저 봤던 것 같아요. 타이의대모험이랑 슬램덩크 때문에 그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요 본체 소년 챔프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 호는 오월 사일에 나옵니다. 어린이날 특집호네요, 다음 호가. 자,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 그림 내신 분 있으세요? <laughs> 차례 옥차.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그리고 뒤에 와, 요거 은하영웅전설 명작 애니메이션이죠. 자, 이렇게 끝. 자전거 광고. 네, 이렇게 쭉 한번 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소년 챔프 한번 빠르게 쫙 훑어봤고요. 빨리 니퍼를 찾아서 고전 프라모델도 빨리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못 찾으면 그냥 니퍼를 하나 사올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혁이메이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